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 대표팀은 이천이십삼 아시안컵에서 열린 경기에서 육십사 년 만에 우승에 도전했습니다. 그러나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요르단 대표팀에 패배하여 우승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에 대표팀은 카타르에서 열린 아시안컵을 마치고 팔 일 인천국제공항으로 귀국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으로 귀국한 대표팀에는 주장 손흥민을 비롯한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 등 유럽 리그 소속의 선수들과 클린스만 감독을 포함한 코치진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귀국 후 즉시 소속팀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대표팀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이날 많은 여행객들이 공항을 드나들면서 대표팀을 맞았습니다. 그중 일부는 클린스만 감독을 향해 이게 축구야 라거나 집에 가라고 소리치는 등의 비난을 했습니다. 이는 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의 성적에 대한 실망과 아쉬움을 반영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에 대해 아쉽지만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며 하지만 긍정적인 점도 많았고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예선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클린스만 감독은 요르단전 이후 사퇴 의사를 밝히지는 않았으나 목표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더 많이 분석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그가 향후 대표팀 감독 직무에 대해 고려할 것으로 보입니다.